Love with you, love with you, feels so true, feels so new.
야, 드디어 관광지 왔습니다. 아이고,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네. 날씨도 후덥지근하고.
Love with you, love with you, every moment just me and you. Every day is shining bright.
야, 한국 김치. 여기, 어, 베트남 현지에서 줬어요.
In your eyes I see the light. Laugh and dance through the night.
난 세 번째 건진 것 같아.
Can't believe this feels so right.
이 칼 어제 과일 깎아 먹었던 거. 아이고.
Love with you feels like a dream.
야, 칼 없어서 못 먹어.
Never wanna wake, it seems. Holding hands under the stars. With you I can go so far.
베트남이 사람이 이렇게 많이 온다는 건, 세계에서 이렇게 많이 온다는 거는 난 진짜 생전 처음 봤어요.
Every day shining bright. In your eyes I see the light.
이렇게 사람 많은 데는. 어마어마하게 많아, 어마어마하게 많아.
Laugh and dance through the night. Can't believe this feels so right.
이렇게 사람 그 어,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 중에
Love with you, love with you, feels so true, feels so new.
가만히 들어보면 전부 다 한국 사람이야. 뭐 미국, 뭐 필리핀, 아주 각 세계에서 다 왔는데
Love with you, love with you, every moment just me and you.
그중 많은 게 한국 사람, 한국 사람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들어보면 다 한국 사람이네. 그럼 말, 말 걸으면은 아, 서로가 반가워서 저도 인사도 나누고. 아,
Love with you feels like a dream.
아, 역시 김치요, 김치.
Never wanna wake, it seems.
베트남도 우리 입하고 입맛하고 맛이 거의 맞더라고.
Holding hands under the stars. With you I can go so far.
괜찮더라고요. 먹을만 하더라고.
Every day shining bright.
난 상당히 이렇게 늦, 늦게 온 줄 알았더니 아니야.
In your eyes I see the light.
베트남 음식을 내가 먹어봤는데 <coughs> 먹을만해.
Laugh and dance through the night.
괜찮아.
Can't believe this feels so right. Love with you, love with you, feels so true, feels so new. Love with you, love with you, every moment just me and you. Love with you, love with you, feels so true, feels so new.
자, 오늘 일은 음, 여덟 시 반에 모여서
Love with you, love with you.
뭐 여기 왔다고 이제 여기 저기 이제
Every moment just me and you.
어, 저녁에 이제 공항으로 가는 거예요. 공항으로 가서 이제 내일 아침이 여기서 몇 시 출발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내일 아침이 한 다섯 시인가 여섯 시인가 이렇게 된다는데 일곱 시 된다는 것 같던데 일곱 시? 일곱 시 되면은 아이고 집이 들렸다가 가게로 나가야겠네. 마트로. 나는 이렇게 훌쩍 왔지만은 우리 <clears throat> 나하고 같이 있는 음 우리 칸 불독 강아지가 있어요. 예, English 불독이라고. 아, 걔가 오 일 동안 혼자 나가지도 못하고 뭐하지도 못하고 이렇게 집에서 어, 그 생각하면은 음, <clears throat> 물론 동물이지만은 말을 못하기 때문에 음, 어떤 때는 조금 짠할 때가 있어요. 이 동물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혼자 방에다 놓고 어디 간다는 게 진짜 미안해요. 엄청나게 미안해. 그 걔들이 눈빛이 있어갖고 스- 그리고, 그리고 아니 간식은 내가 많이 사놓고 왔는데 우리 형님이 나랑 잘 아주 그 아는 형님이 어, 원래 베트남 월남했었어요. 여기서 여기서 군대 생활을 하셔갖고 음, 그 허리 쪽으로 허리 쪽에 총 맞아갖고 조금 이렇게 많이 다치진 않았는데 어, 여기서 생활을 많이 했어요. 어, 월남 베트남으로 월남 오셔갖고 어, 그, 그 형님이 봐주기로 했는데 그래도 그 다른 사람이 봐주는 거고 내가 봐주는 거고 틀리거든. 걔 습관, 걔 스타일을 내가 알기 때문에. 강아지들도 주인 있다가 없으면 울어요. <clears throat> 무진장 울어요 진짜.
보면은 사람보다 짐승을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요. 사람보다 짐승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 그 우리 칸이 <clears throat> 스타예요, 스타. 스타. 동물 보고 욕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아, 동물 보고 욕하는 사람은 진짜 사람이 아니야, 진짜로. 말 못하는 짐승. 난 원래 동물을 좋아하기 때문에 사람은 때려도 괜찮지만은 동물 때리면 난리 나요. 동물 때려. 동물 좋아하는 사람은 동물 때리면 진짜 어디 가서 큰일 나요. 큰일 나. 어디서 동, 동물한테 학대하거나 그러면은 큰일 나요, 진짜로. 동물 좋아하는 사람은 음, 만약에 동물 죽었다 하면은 한 달은 울어. 진짜로 한 달은. 그런데 사람 죽으면은 한, 한 달이랑 달이 한 요즘은 울지도 않잖아. 야, 김치가 기가 막히게 맛있네. 아이고, 이게 또 다른 나라에서, 다른 나라에서 이 김치를 먹는다는 게, 아, 난 혹시나 김치나 있을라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누가 보면 한국에서 김치를 사고 가져가라고 하더라고, 미리. 근데 현지 와보니까, 아, 김치도 많고, 된장, 고추장 전부 다 한국 거요. 한국 거. 그리고 한, 한국에서 내가 갖고 온 거고, 두 개 타서 한번 먹어봐야 돼. 진하게 먹여야 돼, 진하게. 잠이 확 달아나게.
너무 지금.
그래야 재밌어.
와, 가네.
여덟 시 안 됐어? 일곱 시 반?
야, 베트남 돈 엄청 벌겠네 이거.
놔두고.
아, 예?
나 요?
참. 아, 이게 얼마야 이게?
아니 옆에 그 옆, 저 옆에 쓰다가 옆에
얘, 얘들 또 대가리들 위대가리들 비리 무진장 많을 거 아니야. 어마어마할 거 아니야. 자,
사회주의 국가라.
자, 에이, 좋습니다. 좋아요. 어.
어, 약간 지금 우리 동력선 탄, 탄, 동력선 단지까지 배로 간다고?
그러겠지. 자, 다시 화이팅!
아까 그 택시 타니까 간다고.
와, 안 들으면서 화이팅!
근데 동력선 단지 있잖아, 동력선.
아까 저, 저 저기 다시 화이팅!
우리 역순으로 간다니까, 역순으로. 아까 그 왔잖아. 그러면 다시 택시 타니까 가.
우리가 동력선 갖고 그리고 뽕뽕뽕 온 것이 한 십오 분 왔어. 그리고 노 저어갖고 가면은 한 시간 걸려, 그거.
지금 너 가고 있는 거야 지금?
원래
한 시간 십 분, 십 분이야, 십오 분이야.
준비?
타고
아니 가긴 가네. 옆 불꽃이 가는 하나까지.
여기까지 간다고.
우리 선장님 담배 한 대 떼시려고. 야,
선장이 아니지.
둘이 가자. 아, 이게 다섯 명이라 무거워서 잘 안 가는구나.
역시 내 친구 너는 역시
나 술 먹으면 안 돼.
진한테 이야기해놔야 돼.
아, 아 정말로 화려합니다.
어이.
베트남.
아,
아, 베트남,
뭐? 안 돌아.
아, 아, 또 어떻게
앞에
베트남
합쳐?
어, 어.
나라가 이렇게 화려한 줄 처음 봤어요, 전 진짜. 아,
어디 사? 마지막 사.
너 두고, 두, 아니, 두고, 두고 둘이 먹어, 이제.
여기 어디요?
여기요?
네.
하이안이요, 하이안. 호이안.
호이안?
호이안.
아, 호이안이래, 호이안.
시시가지 구시가지 사이.
어,
구시가지, 시시가지.
음.
나도 강이요 뭔 강이야 그지? 똥강은 아니야.
한강도 아니야.
뭐라 했는데?
왜 한강이라고 그러지?
몰라 까먹어버렸어.
아, 왜 한강이라고 그러냐고.
물어봐봐.
아, 저, 저, 저만 또 거기 돌려 모르, 모른다 그러지.
누가? 아, 물어봐.
하?
나 모른다니까. 아까 강, 기억을 한 두 번 강이 맞아.
아니, 한강이 있어 또.
아니 그건 토봉강 여기는 다른 강이 여기는.
아니, 근데 또 한강이 있잖아. 왜 그거 한강이, 왜 한강?
아, 어디서 오셨대요?
아, 이걸 좀 붙여보라니까, 배 좀. 예?
아, 어디서 오셨어요? 어디서 오셨어?
그건 그건 사공 이야기.
한국 사람 얼굴 좀 보게.
아, 어디서 오셨어? 어?
어?
어, 같은 광주. 이야.
여기 유동.
아니, 아니.
제동이랑 거기, 거기요.
쌍천동이요, 쌍천동. 난 쌍천동.
어.
한국병원 앞에. 빨리 가보자, 빨리. 예.
어이구. 아하, 그렇구나. 이야, 신기하네. 아니, 고향 사람 만났네. 술 한잔 해야겠네. 배. 말이 약간 느리요.
서산이요.
아, 서산.
충청도 아니에요.
어?
지하철이 다니니까 서울이나 마찬가지.
어. 그 유튜브 나호나 치면 나와요. 나호나. 조카들이 한 저기 인천에서 한 열 명은 살아. 조카들이. 예.
인천을 깍 잡고 있구만요.
에, 싹 잡았어, 이번에. 어. 가셔갖고 나호나 치시면 돼.
아,
나호나. 예. 언제 가셔요?
유튜브에.
어쭈, 어쭈. 이야, 빡치게 않네.
일일 날 목요일 날에.
아, 우리.
자, 한 사람씩. 응, 그거 있잖아. 예, 예. 잠깐, 잠깐, 잠깐. 나와, 이. 예.